머지의 힙한 감성을 그대로 담은 머지 바이트 더 비트 섀도우 팔레트 팝 인 무드를 출시했습니다. 특정 피부톤에 치우치지 않고 핑크, 코랄, 브라운 계열의 컬러가 다채롭게 들어가 있어서 이 팔레트 하나만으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 일주일 시리즈는 머지 팝 인 무드 팔레트와 아이라이너 장인 머지의 다양한 아이메이크업 제품들을 함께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지 팔레트는 사이즈가 큼직합니다. 일반 팔레트 용량이 오에서 구 그램 정도 되는데 머지는 십삼 그램이나 되면서 가격은 이만 오천 원으로 가성비가 훌륭합니다. 핑크, 코랄, 브라운 컬러 분류가 명확해서 초보자분들은 그냥 이 조합 이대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미세한 펄감으로 은은하게 빛나는 붉은빛 코랄색, 매트 쉐이드의 누디한 핑크색으로 핑크 메이크업 할 때 베이스 컬러로 사용합니다. 애교살에 바르기 좋은 샴페인 핑크빛 글리터고요. 살구빛 코랄 베이스를 만들어주는 매트 컬러, 화려한 입자감의 골드 글리터, 베이스부터 음영까지 표현할 수 있는 은은한 베이지 브라운, 골드 펄이 화려하게 빛나는 로즈 골드, 포인트 컬러가 되어줄 헤이즐 브라운, 골드 글리터가 점점이 빛나는 화려한 레드 브라운. 발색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편이고 이, 사 번은 블러셔로, 육, 팔 번은 쉐딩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핑크, 코랄, 베이지 세 가지 톤의 베이스 컬러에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메인 컬러, 글리터 컬러의 조합이라 특히 처음 섀도우 사시는 분들이라면 기본템으로 소장할 만한 팔레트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화사한 편이라 뮤트톤보다는 브라이트톤 피부에 추천드릴게요. 젤 아이라이너, 슬림 젤 아이라이너, 펜 아이라이너, 이지 드로잉 젤 아이라이너 이렇게 종류가 다양한데요. 머지 아이라이너는 진짜 안 번지고 지속력이 좋아서 점막에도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제 유튜브에서 워낙 많이 보셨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가장 애용하는 이지 드로잉 젤 아이라이너, 슬림 젤 아이라이너를 메이크업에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선택해서 사용해 볼게요. 가장 먼저 기본으로 할 수 있는 데일리 음영 메이크업입니다. 육 번 컬러를 눈두덩에 넓게 발라서 베이지빛 음영감을 넣어주고 노즈 라인까지 연결해서 자연스러운 쉐딩 효과를 줍니다. underline도 가볍게 훑어주세요. 팔 번 컬러는 슬림한 총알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 꼬리 쪽과 앞머리에 은은하게 발라서 눈매를 가볍게 잡아줍니다. 브러쉬에 남은 잔량으로 삼각존도 깔끔하게 채워주세요. 칠 번은 애교살에 바를 건데요. 글리터를 브러쉬를 눌러 붙인다는 느낌으로 밀착시켜주세요.
이제 brow를 그려볼게요. 육 번과 팔 번 컬러를 섞어서 눈썹 안쪽에 가볍게 색을 채워줍니다. 브라운 컬러의 눈썹을 그릴 거라서 아이 메이크업과 잘 어울리게 밑작업을 해놓은 거고요. 머지 더 퍼스트 브로우 펜슬 이 호를 이용해서 눈썹을 그려줬어요. brow가 물방울 모양이라서 면적을 채우기에도 좋고 날렵한 라인, 부드러운 라인 등 원하는 느낌으로 표현하기가 쉽더라고요. 새까만 눈썹 모는 머지 더 퍼스트 프루프 브로우 마스카라로 컬러를 다운시키면서 눈썹 결을 정리했어요. 십오 도 각도로 꺾여 있어서 바르기 편하더라고요. 이지 드로잉 젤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메꾸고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가며 아이라인을 그려줬어요. 워낙 번짐없이 빠르게 밀착 건조가 되어서 점막 채울 때 제일 안심하고 쓰는 아이라이너가 바로 이 머지랍니다. 마스카라까지 발라서 이렇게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데일리 음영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파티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골드 글램 메이크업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까 사용했던 이 베이지 음영색을 한 번 더 진하게 발색을 올린 다음 손끝에 팔 번 컬러를 묻혀 쌍꺼풀 두께로 발라줍니다. 매트 컬러를 확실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손끝으로 바르면 발색을 확실히 올릴 수 있어요. 쌍꺼풀 경계 부분을 풀어내면서 위쪽으로 그라데이션을 올려주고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꼬리와 앞머리 쪽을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손끝에 오 번 컬러를 묻혀서 눈동자 위쪽으로 꾹꾹 눌러가며 골드 글리터의 입자감이 느껴지도록 얹어줍니다. 짙은 브라운 위에 골드 펄이 존재감 있게 반짝여서 한층 더 화려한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이지 드로잉 젤 라이너 삼 번 컬러로 underline 점막을 얇게 채워서 조금 더 smoky한 느낌을 더해줄게요. 메이크업이 화려해진 만큼 마스카라도 더 볼륨감 있게 발라서 화려한 골드 글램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번엔 화사한 coral빛 눈매를 만들어 볼게요. 사 번 컬러를 손끝에 묻혀서 눈두덩 중앙에서부터 좌우로 색을 눌러가며 선명하게 발색한 다음 브러쉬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블렌딩합니다. underline도 가볍게 훑어줄게요. 구 번 컬러는 채도가 있는 브라운 컬러라 coral색 쓸 때 같이 쓰기 좋은 조합이에요. 눈꼬리 쪽, 앞머리 쪽을 터치해서 눈매를 잡아주고 삼각존도 채워서 연결합니다. 그리고 칠 번 컬러를 손에 묻혀서 눈동자 위로 쓱 쓸어내린 다음 좌우로 흐트려서 은은하게 펄감이 반짝이는 눈매를 만들어줬어요. 같은 컬러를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에 은은하게 발랐습니다. 아이 메이크업이 채도가 있는 편이라서 아까 구 번 섀도우를 눈썹에 가볍게 덧발라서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맞춰줬어요. 섬세하게 그릴 수 있는 슬림 젤 아이라이너 삼 번으로 아이라인을 얇게 그리고 눈꼬리를 빼줬어요.
이렇게 화사한 coral 아이 메이크업도 완성이에요. 삼 번, 구 번, 칠 번 조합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머지 팔레트 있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다음은 연말 파티에 잘 어울리는 산타 베이비 메이크업이에요. 이 번 핑크색을 손가락에 묻혀 눈두덩을 눌러가며 밀착시켜줍니다. 파스텔 핑크라서 눈이 부어 보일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색감이 투명하게 올라가서 괜찮더라고요. 브러쉬로 깔끔하게 블렌딩하고 underline도 가볍게 연결, 눈썹 안쪽도 살짝 채워줄게요. 삼 번 컬러를 손끝에 묻혀서 눈두덩 전체에 차르르하게 펴발라줍니다. 입자감이 잔잔히 빛나는 분위기를 만들어줄 거라 너무 많은 양을 얹지 말고 이렇게 소량을 펼쳐주세요. 일 번과 구 번 컬러를 믹스해서 아이라인을 따라 색을 바른 후 쌍꺼풀 두께 정도로 그라데이션하고 눈꼬리 쪽은 더 선명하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삼각존도 채워서 연결하고요. 삼 번 핑크 글리터는 눈 앞머리 커브를 감싸며 애교살까지 연결해서 발라줍니다. 이지 드로잉 젤 아이라이너 사 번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약간 붉은기가 있는 눈에 사 번 컬러 조합이 아주 오묘하고 예쁘더라고요. 섀도우가 북북한 만큼 브로우도 브라운보다는 흑모에 가까운 컬러로 이용해서 그려줬습니다. 브로우 마스카라로 눈썹 결도 정돈하고요. 아이라이너의 분위기를 해치지 않게 갈색 마스카라를 발라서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했어요. 연말에 빨간색 의상 입을 때 매치하면 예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어려워 보이는 일 번 섀도우 활용법 알려드릴게요. 육 번 컬러로 눈두덩, 노즈라인, 언더 연결, 기본 음영 깔아주시고요. 팔 번 컬러를 도톰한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쌍꺼풀 두께 정도로 약간 두께감 있게 발라줍니다. 지금은 이렇게 브라운으로 보이지만 손끝에 일 번 컬러를 묻혀서 이 위에 레이어링하면 브라운이 플럼 컬러로 변신하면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버건디 색감을 낼 수 있어요. 얇은 브러쉬로 underline 쪽 얇게 바르고 삼 번 핑크 글리터를 애교살에 발라줍니다. 아이라이너는 두 가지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먼저 다크한 브라운 컬러로 눈의 삼분의 이 지점만큼 그린 다음 버건디 펜슬을 그 뒤로 연결하며 눈꼬리를 빼줍니다. 그리고 underline 앞쪽에도 이 버건디색 펜슬을 얇게 그려서 전체적인 버건디 분위기를 제대로 표현해줬어요. 블랙 마스카라를 위아래 꼼꼼히 발라서 화려하면서도 고급진 버건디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렇게 머지 아이 팔레트를 활용해서 다섯 가지 아이 메이크업을 보여드렸어요. 브라운부터 핑크, 코랄 다 되는 활용도 만점 머지 팔레트. 머지가 아이라이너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팔레트도 잘 만들었네요. 앞으로는 또 어떤 조합의 머지 팔레트를 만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